네요, 갑자기.
네, 둘, 셋.
네, 둘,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전 제 내추럴한 보이스로 했습니다.
우리 아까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의 블링블링 종현입니다.
네, 종현 씨고요.
종현 씨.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의 막둥이 태민입니다.
태민 씨.
안녕하세요, 샤이니 만든 열쇠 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키 씨.
뭐 이렇게 다들 평범해?
산타였잖아, 제대로.
하하하하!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샤이니 리더 온유입니다.
아, 온유 씨.
온유 씨.
어, 기대되는데요.
어, 어 나온다.
민호군 기대되는데요.
민호 씨,
약간 그 섹시 산타였죠.
요즘 예능감 좋습니다.
여자였죠.
아, 물이 올랐어요.
제 여자로 소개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제 소개를 여자로.
예, 예.
아, 마음껏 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샤이니의 불꽃 카리스마 민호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능감이 올랐네, 우리.
네.
알리 씨.
우와! 돈 선물도 다 내놔!
아, 개걸사장.
산타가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 언제까지 받아봤어요? 올려주셨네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인가?
초등학교 이 학년.
동심이 일찍 깨졌어요.
어, 그러게 말이에요. 그, 제 태민 씨는 제, 제 기억으로는 저희 작년에 슈키라 나왔을 때
아. 네.
네.
산타가 있을 것 같냐 없을 것 같냐 했을 때 작년까지도 있을 것 같다고 했, 했거든요.
네.
아니,
올해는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네, 산타 할아버지 실제로 있대요.
아, 산타
네, 실제로 아니, 있다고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마지막 선물은 이제 가족한테 받았는데 전 중학교 이 학년 때 강아지를 선물로 받았어요.
어.
강아지.
네.
네.
그래서 이름도 이브고요.
네.
네, 이브.
아, 이브.
네, 지금도 잘 키우고 있습니다.
네, 산타가 있다고 믿어요?
네. 근데 있대요.
썰매는, 루돌프는.
네, 있죠. 그건 없죠.
어, 루돌프는 없고 산타만 있고.
상당히 현, 현실적으로 산타를 믿는 아이예요.
노엘이라는 있잖아요.
노엘.
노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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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네, 여기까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몰라?
아, 우리 키 씨가 까칠한
네.
아, 아니면 거기 빼고 그 뒤를 알아요.
예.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그거 잘하잖아요.
잘해요.
Feliz Navidad. 몰라?
웬만한 노래 다